오늘은 우리의 삶의 질을 one tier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가전제품 중 높은 인기를 얻고 있는 명품 로봇 청소기 로보락 할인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아무리 성능 좋은 다이슨이 있어도 손목이 아파서 자주 안 써지잖아요. 온집안 청소기 한번 돌리려면 맘 한번 먹어야 해요. 그래 좋은 거 알겠는데 너무 비싸서 할인하면 사려고 망설이다 놓치고 후회하기를 반복하셨던 분들 오늘은 꼭 스마트한 구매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아시다시피 비싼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인기가 많아요. 그럴만한 이유가 있겠지요? 언제 품절이 될지 모르니 일단 장바구니에 넣어두신 후 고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할인 구매 링크로 물량 확인하신 후 영상 시청하시면 되겠네요. 먼저 빠르게 할인 정보 전해드리고 간단하게 스펙은 뒤에 소개시켜드릴게요. 정식 판매가는 184만원이에요. 현재 13% 특가 할인으로 168만 6,830원에 즉시 구매 가능하세요. 무려 24만원이나 할인을 합니다. 최대 무이자 16개월 할부 가능하시고요. 여기까지만 들어도 흔한 기회가 아님을 감지하셨지요? 그럼 왜 이리 인기가 많은지 스펙을 좀 살펴볼까요? 평소 보이지 않은 곳까지 신경 쓰려면 진짜 하루 날 잡아야 해요. 그런데 로보락의 최첨단 코너 2 엣지 청소 기술은 대청소를 마치 일상인 양 아무렇지도 않게 접근하기 어려운 구석까지 철저히 청소하며 보이지 않는 곳도 깨끗하게 유지합니다. 로보락의 독창적인 flexi arm 디자인은 코너를 감지하여 사이드 브러쉬를 자동 확장하고 오목한 코너에서도 100% coverage를 제공합니다. 혁신적인 회전 사이드 물걸레는 최대 185rpm 회전 속도로 너무 빨라 보이지도 않게 가장자리까지 정밀한 물걸레 청소까지 해줍니다. 겨울에 온수매트 깔아두고 그냥 두셔도 돼요. 듀얼 롤러 브러쉬는 바닥 유형에 상관없이 깨끗하고 효율적으로 청소해줍니다. 긴 머리카락의 소유자이신가요? 반려가족이 계신가요? 로보락은 머리카락 엉킴 방지 scraper가 있어서 청소 중 머리카락 엉킴을 줄여 사용자에게 더 편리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는 특히 긴 머리카락 청소 문제를 해결해줍니다. 로보락은 바닥만 청소해주는 게 아닙니다. 혼자서도 잘해서 손이 진짜 안 가요. 먼지를 너무 많이 먹었다면 스스로 비울 줄도 알고요. 물걸레 또한 혼자서 세척하고 셀프 건조까지 하여 위생에 무지 신경 쓴답니다. 다른 건 다 로보락이 알아서 하니 스마트 앱 열어 손 하나만 까딱해서 원격 조작 예약 청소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정도면 왜 그리 로보락 로보락 하는지 아시겠지요? 로보락 S8 MaxV Ultra는 청소 효율성과 편리함을 극대화한 모델로 기존 모델보다 한층 더 향상된 성능을 제공합니다. 그러니 머리 아프게 많은 고민하지 마시고 이렇게 좋은 기회 있을 때 그냥 믿고 사시면 됩니다. 대신 지금 서두르세요. 이번 할인이 끝나면 언제 또 이런 대박 기회가 올지 몰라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다른 할인 정보 소식을 원하시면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행복하세요.